521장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약하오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하니 우리 몸에 지어 있는 그 더러운 죄를 만약 집어넣고 힘써 돌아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소망 붙들어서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문은 참 좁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가기 싫어해요. 근데 저 세상 사람들이 가기 싫어하는 그 좁은 길, 그 구원의 길, 그 길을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이 누구냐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이 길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얻었지 않습니까? 영생을. 그렇죠? 영생만 얻었습니까? 영생만 얻은 것이 아니라 천국을 비롯한 하나님의 모든 보화를 소유한 천국 백성이 되어버렸잖아요. 천국 시민이 되어버렸다고. 그러니까 그 어디서나 하늘나라를 실제로 누리는 거지. 엄청난 것을 얻어버렸지. 뿐만 아니라 죄와 마귀와 죽음 문제를 비롯한 인생의 모든 문제에서 해방되어 자유케 됐잖아. 모든 문제를 이기게 됐잖아. 이 좁은 길을 걸어가니까 그런 엄청난 일이 일어난 거예요. 우리는 지금 천국까지 환한 길을 걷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 존재들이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것을 삶 현장에서 잊지만 않아도 돼요. 잊지만 않아도.
삶의 현장에서 잊기 쉬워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지금까지 이 땅에 발을 딛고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지금 구원의 길, 지금 천국까지 가는 그 환한 길을 걷는 그 나는 예수 안에서 새 사람으로 거듭난 나예요. 그 내가 지금 천국까지 가는 그 환한 길을 걷고 있는 거죠. 내 영혼이, 내 속사람이 그 길을 걷고 있는 거예요. 이 껍데기는 언젠가는 흙으로 돌아갈 거예요. 그때까지는 이 세상에 발을 딛고 있어요. 이 껍데기 보고 속지 말고요. 이 겉사람 보고 속지 말고 여러분의 속사람을 항상 바라보면 천국 가는 길을 지금 가고 있다는 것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분께 찬양하며 살면 되는 거예요. 이래 하면 어떤 문제를 만나도 그 문제 때문에 염려하거나 속이 상하거나 신경질 짜증이 나거나 그렇게 안 됩니다. 스트레스를 안 받아요. 스트레스를. 어떤 문제를 받아도 스트레스를 안 받아요. 우리는 이렇게 될 수 없는데 이렇게 되게 해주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우리를 이런 사람 되게 해주시기 위해서 그분이 이 땅에 오셨고 그 엄청난 십자가 사건을 당하신 거예요. 그분이 그 엄청난 십자가 사건을 당하기까지 해서 우리를 이런 사람 되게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하냐고요. 세상에 태어났다면 이런 사람이 돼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그런데 우리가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가 나온다고 이런 사람이 되느냐? 안 돼요. 말과 뜻과 행실을 깨끗하고 착하게 해도 안 돼요. 고행이 수반된 종교행위를 해도 안 돼요. 그래서 로마서 3장 27절에 하나님께서 율법을 비롯한 그 어떤 법으로도 안 되고 선행이나 고행이 수반된 그 어떤 종교, 어떤 행위로도 안 된다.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렇게 해놨어요. 믿음의 법으로만 되는 거예요. 믿음의 법으로만. 믿음의 법 내용이 뭐냐 했을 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 말씀에 순종하면 그런 사람이 된다. 라는 내용이 담긴 법이 믿음의 법이에요. 근데 거기에 보면 조건이 있잖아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순종하면 됩니다. 여기서 순종은 몸으로 하는 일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일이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씀에 자기 마음이 무릎 꿇고 엎드려야 하는 것이다. 그 일을 해야 돼. 그 일을. 근데 그게 한 번에 잘 안 돼. 와서 말씀을 듣다 보면 이제 그렇게 돼. 듣고 듣다 보면 예수님의 사랑에 감동을 받게 돼. 예수님이 그 엄청난 십자가 사건을 당하기까지 해서 이런 사람 되게 해주셨으니까 그 엄청난 십자가 사건을 당하기까지 해서 그렇게 해주신 그것이 얼마나 큰 사랑이냐고. 나를 이런 사람 되게 해주시고 그분이 대신 죽임을 당하셨잖아요. 어? 이런 사랑이 어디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오셨지만 사실은 그분은 조물주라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조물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런 사람 되게 해주시려고 선악과 사건에 빠진 상태에서 아무것도 모르고 이런저런 문제들 만나다가 결국 죽어 지옥 문제까지 만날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를 건져내서 이런 사람 되게 해주시려고 그 하나님이 당신께서 만드신 피조물, 그것도 선악과 사건에 빠진 죄인들에게 침뱉음을 당하시고 뺨을 맞고 채찍에 맞고 십자가에 못 박힘까지 살을 찢고 피를 흘리시기까지 이런 사랑이 어디 있어요? 이런 사랑 얘기를 듣다 보면 사람이 감동을 받게 돼 있어. 그 감동받은 마음이 저절로 무릎이 꿇어지는 거예요. 그 말씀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그 말씀에 무릎이 꿇어지는 거예요. 그때 자기가 무릎 꿇고 엎드려 있는 자기를 보게 돼요. 그걸 또 누가 보냐? 하나님이 보고 계셔. 그러고 있는 모습을 하나님이 보고 계셔. 그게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무릎 꿇고 엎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만 무릎 꿇고 엎드리면 아무 소용없어. 마음이 그렇게 되지 않는 상태에서 아무리 몸이 행실을 잘해봤자, 아무리 선한 행실을 많이 해봤자 아무 소용없어요. 하나님은 마음이 무릎 꿇고 엎드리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3절 끝자락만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만 얼른 하고 마치겠습니다. 3절 끝자락에 한 번 닫힌 구원의 문은 또 열려지지 않는다고 그랬죠. 저 교회 문을 지금 한번 열어보세요. 자, 저거는 보이는 문이죠. 자, 교회 문이 열렸습니다. 저렇게. 자, 내가 저 문을 닫으라 그러면 다시 문이 닫힐 거예요. 저 문은 제가 전도사님에게 열어놔라 방금 말씀을 드렸더니 지금 문을 열어놓은 거예요. 저렇게. 그럼 문을 열어놓으면 사람들이 이제 교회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근데 저 문이 내가 닫으라고 할 때까지는 열려 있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닫으라 명령하기 전까지는 지금도 저렇게 열려 있죠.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저 문을 닫으라고 할 거예요. 자, 교회 문 닫아주세요. 자, 이제 저렇게 문 닫혔죠? 예. 내가 문 닫으라고 하니까 문이 닫히잖아요. 그죠? 이제는 교회에 누가 저 문 밖에 와도 못 들어와요. 이제. 문이 닫혀버렸기 때문에 이제 들어올 수가 없는 거야. 한번 내가 열어놓고, 자, 교회에 들어오세요 했는데, 다 들어왔어. 내가 생각할 때 이제 닫아야지. 닫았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아무도 못. 구원의 문도 마찬가지예요. 이 구원의 문도, 천국 문도 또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지금은 열어놨어. 지금은 세상 사람들 향해서 활짝 열어놨어. 근데 언제까지 이 문이 열려 있느냐 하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그날 문은 완전히 닫혀버려요. 한 번 딱 닫히잖아요. 닫힌 후에는 두 번 다시 열리지 않아요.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에 발을 딛고 있는 동안 숨 넘어가기 전에 이 구원의 문에 들어서야 됩니다. 이 구원의 문에 여러분 지금 구원의 문 여러분 열고 들어오셨죠?
네.
여러분 구원의 문 열고 들어오셔도 문 안에 있는 사람들이지 문 밖에 있는 사람들 아니죠? 이 구원의 문 자체가 바로 예수예요. 구원의 문 자체가 누구라고요? 예수라는 거예요.
구원의 문 자체가 예수인데 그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이 문은 완전히 닫힌다. 두 번 다시 열리지 않는다. 그러므로 구원의 문을 열어놨을 때 빨리 들어와야 돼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딱 돼가지고 들어와야지. 이런 생각하고 있으면 안 돼. 어? 나 세상에 나가서 내 마음껏 실컷 놀고, 부어라 마셔라 춤추고 노래하고 마음껏 세상 문화 즐기고 살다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딱 그날 내가 구원의 문을 들어서야지. 예수 믿어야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언제 오실지 아무도 모르는데 그날이 언제일지 아무도 몰라. 하나님 아버지밖에 몰라요. 근데 그런 생각으로 세상 문화를 즐기겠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일단 구원의 문은 들어서고 뭐 세상 밑에 가서 일을 하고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고 그래요. 여러분 주변에 아직도 구원의 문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들도 많고 또 이 구원의 문을 아직 들어서지 않은 사람도 많아요. 이런 사람들에게 가서 이 구원의 문이 예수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요. 예수가 구원의 문이다. 다른 말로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렇게 가르쳐 주셔서 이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천국 문을, 구원의 문을 들어설 수 있는 거다. 영생을 지금부터 누리게 되는 거다. 그 어디서나 하늘나라를 실제로 누리게 된다. 그러므로 구원의 문을 지금 바로 들어서라. 그래야 당신도 나처럼 이렇게 멋지게 살게 될 거 아니냐. 응? 스트레스 안 받고 그 어디서나 참 평안을 하늘나라를 누리게 될 거 아니냐. 그렇게 살다 보면 정신건강, 육신건강도 좋아진다. 좀 많이 전해주셔서 제 죽어가는 영혼들 좀 많이 살려냅시다.